안녕하세요. 실력과 점수를 한방에 종로 와이비엠에서 토플을 강의하고 있는 영말 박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알아두면 십 점 상승을 노릴 수 있는 공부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수준에 맞게 초급, 중급, 상급 이렇게 세 개로 나눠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초급 단계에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점수를, 어, 환산해 봤는데 토플 점수가 오십 점대 미만이다, 또는 지문을 봤는데 내가 모르는 단어가 넘쳐난다, 거의 뭐 이거는 삼분의 이가 모르는 단어 수준이다, 요 정도 실력을 가지고 계신 학생분들이라면은 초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단계에서 가지고 가야 할 포인트는 이겁니다. 감을 잡기. 시험이 과연 어떤 시험인지, 거기서 나온 단어는 어떤 단어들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접하면서 공부를 해가는 단계가 이 단계가 되겠습니다. 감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말씀해드리는 요 네 가지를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단어 공부입니다. 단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언어 학습에서는. 딱히 토플 단어장을 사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 단계에서는 공부하고 있는 토플 그 문제지 있죠. 거기서 나오는 모르는 단어들, 그것만 따로 정리하셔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기본 문법 정리입니다. 기본 문법이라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배우는 그러한 문법들 있죠. 그런 기본 문법들만 잘 알고 있으면은 딱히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문법이라는 것은 패턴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패턴에 익숙해지시기만 하면은 독해에 있어서, 그리고 나중에 있어, 나중에 가서 뭐 듣기나, 어, 스피킹이나 라이팅에 있어서도 크게 문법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은 없을 겁니다. 세 번째는 각 영역별, 그러니까 리딩, 리스닝, 스피킹, 라이팅, 요 영역별에 나오는 그 유형들 있죠. 그런 것들에 익숙해지기입니다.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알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각 섹션에 나오는 유형들 파악하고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하는지 같이 공부하면서 익숙해지는 겁니다. 네 번째는 리스닝 공부법입니다. 보통 토플 초심자들이 리스닝 공부를 가장 어려워하기 때문에 제가 네 번째로 따로 빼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는 리스닝을 리스닝 그 자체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대본을 가지고 와서 대본을 보면서 독해를 하면서 따라 읽으면서 말을 직접 해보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읽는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리스닝 하는 그 속도도 빨라질 수 있습니다. 내가 리딩을 하는 그 속도가 원어민이 이렇게 말을 하는 속도와 거의 비슷해지면은 리스닝에서 문제점이 생길 이유는 딱히 없다고 생각하는 게 제 주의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리딩 실력도 늘어나고, 그리고 스피킹 실력도 늘어나고, 그리고 당연히 리스닝 실력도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리스닝을 접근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급 단계입니다. 점수로 따지면은 오십 점대 후반서부터 팔십 점대 초반 정도를 중급이라고 칠 수 있겠습니다. 토플 지문을 봤을 때 딱히 이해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모르는 단어가 곳곳에 있다? 한 열 개에서 한 열다섯 개 정도 된다? 그러면은 중급 단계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때부터는 영역별로 심화 공부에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단어 공부는 여전히 중요합니다. 단어, 단어, 단어. I can't stress enough. You know what I mean? 단어는 끝이 없습니다. 중급 단계든 고급 단계든 모르는 단어가 안 나올 수가 없는 게 영어 지문이고요. 저 또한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은 공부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꼭 단어 공부 명심하셔야 됩니다. 단어 공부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어, 그때그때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그걸 이제 정리해가지고 따로 찾아보고 메모하고 그러는 과정은 계속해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때부터가 진짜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토플 단어장을 구입하셔가지고 그거를 옆에다가 두고 추가로 공부를 시작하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영역별 공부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딩 파트는 지문에 있는 복잡한 문장을 따로 찾아가지고 그것을 분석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장들이 어떤 식으로 나누고 그 문장들의 요소가 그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을 파악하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긴 문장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manage를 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나눠서 잘라서 이해를 하면은 어, 이해하지 못할 문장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끊어읽기라는 것을 하기만 해도 어렵지 않게 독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많은 문장을 보고 많은 패턴을 보고 그 패턴을 파악하는 데 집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리스닝 공부법인데, 중급 단계에 계신 학습자분들은 어느 정도까지는 리스닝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공부 방법은 들으면서 내가 좀 자신 없는 분야, 들었는데 많이 아는 게 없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그런 분야를 따로 골라서 그 안에서 어떠한 단어들이 쓰이고 어떠한 표현들이 어, 활용되고 그리고 어떠한 개념들에 대해서 얘기가 나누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면서 배경 지식을 넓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스피킹과 라이팅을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스터디하는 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본인이 말할 수 있는 그 패턴의 문장을 여러 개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본인이 말하고 글을 쓸 때 어, 가장 편하게 말할 수 있는 문장과 그런 표현들을 입과 손에 익히도록 연습을 하는 겁니다. 본인만의 패턴을 만드는 게 어, 아무래도 좋겠죠. 이런 것들을 몇 개 갖추고 있으면은 혹시나 막히는 순간이 와도 그러한 표현들을 이제 쓰면서 어, 빠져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단어들을 이렇게 실험해 보면서 어휘량도 늘리고 표현도 풍부하게 만들어 주세요. 특히 저랑 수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단어를 이제 써보시면서 저한테 그게 자연스럽게 잘 쓰였는지 피드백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공부법을 가져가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무조건 뭐 어려운 단어나 아니면 복잡한 문장으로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한 단어, 단순한 문장 구조로 가되 중간중간에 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뭐 끝에 가서 관계대명사를 더해준다거나 아니면은 분사구문을 더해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가서 뒤에서 뭔가를 꾸며주면은 훨씬 자연스럽고 그리고 sophisticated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너무 또 짧고 단순한 문장들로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러면은 뭐 글이 좀 없어 보이고, 근데 또 반면에 너무 또 복잡한 문장들로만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내가 하려는 메시지가 중간에 좀 흐지부지하게 되는 시점이 옵니다. 그래서 둘을 잘 조합해서 사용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라이팅은 스펠링을 잘 챙겨주셔야 돼요. 스펠링도 그 점수에 포함되는 부분이니까 예, 철자 공부 열심히 합시다. 다음은 구십 점 이상의 점수를 받고 계신 상급자 분들을 위한 공부법입니다. 이 단계에는 제가 봤을 때 두 가지가 핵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조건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그리고 근본적으로 내 실질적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특히나 신경을 써야 한다는 점이 그 두 가지입니다. 문제는 가리지 말고 내가 얻을 수 있는 문제는 다 풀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영역에서. 제 클래스에 오시면은 제가 그냥 아예 그냥 폭탄처럼 문제를 던져드릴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최대한 일단 많은 토픽에 노출이 될 거고요. 많은 토픽에 노출이 된다는 것은 배경 지식이 그만큼 넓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본인의 약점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 판단이 가능해질 겁니다. 그러면 그 약점을 위주로 문제를 더 풀어보시면은 자연스럽게 그 해당 유형에 대한 접근법이 몸에 익히게 됩니다. 그럴 정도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십 점대 이상을 이제 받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실질적인 영어 사용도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해외에 나가서 영어 안 할 거 아니잖아요. 그쵸? 만약에 내가 토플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서 해외에 나가서 공부를 하시게 된다면은 그 사회에 나가서 이제 생활을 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그것까지 이 시점에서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내 자신을 영어에 노출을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영어로 하는 뭐 미팅 같은 거, meetup 같은 거 홍대에 가면은 여러 개 있어요. 그런 거를 이제 참석을 한다든지 아니면 심지어는 뭐 디스코드 서버에 가가지고 게임을 하면서 어, 해외 유저들이랑 뭐 이런 인터랙션을 가져가든지 유튜브 구독을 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뭐 영어를 쓰는 컨텐츠 크리에이터의 영상들을 접하면서 그런 식으로 영어에 노출을 하든 최대한 자기 자신이 일상생활에서 영어 실력이 늘 수 있게 단련시키면은 나중에 가서도 이득이고 더군다나 토플 시험 점수도 자연스럽게 더 향상되어서 일석이조가 되는 겁니다. 사실 요 정도 수준의 학습자들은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한국에서 토플 구십 점 이상으로 만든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기서 더 필요한 건 전문적인 지식, 그리고 영어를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그러한 실질적인 능력, 그것인데 지금 제가 말한 그러한 공부법들은 이것들을 위한 공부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토플 점수를 향상할 수 있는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토플 공부를 하시면서 혹시나 궁금한 사안이 생기시면은 언제라도 종로 와이비엠에 있는 저 영말 박현욱 강사를 찾으시면 됩니다. 저는 언제나 available 하기 때문에 항상 대기를 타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